안녕하세요. 중년 찰떡부부입니다. 오늘은 여자들의 이야기, 여성이 남성에게 마음에 들었을 때 보내는 신호와 이를 남성이 어떻게 알아차릴 수 있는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 글을 통해 서로의 마음을 더 잘 이해하고 더욱 가까워지는 기회가 되길 바랍니다. 여성들이 마음에 드는 남자에게 성적 관심을 표현하는 방식은 다양합니다. 이는 각 개인의 성격과 상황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러한 신호들을 존중하고 상대방의 의사를 존중하며 관계를 발전시키는 것입니다. 만약 상대방이 이러한 신호를 보내는 것 같다면 이를 인지하고 상호 간의 관심과 존중을 기반으로 한 대화를 나누는 것이 좋습니다. 대부분의 여성들은 자신이 마음에 드는 남성에게 직설적으로 표현하는 것을 어려워합니다. 그래서 주로 은근한 신호를 보내 남성이 리드하게끔 만들고 자연스럽게 관계를 발전시키길 원하죠. 여러분은 여자가 자신의 마음을 표현할 때 보내는 신호에 대해 알고 계신가요? 아직 잘 모르셨다면 이번 글을 끝까지 읽어주세요. 첫째, 성적 농담. 성적 농담은 예민한 주제입니다. 하지만 연인 사이에서 가끔씩 던지는 가벼운 성적 농담은 서로의 관심을 확인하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여자가 가벼운 성적 농담을 던지며 웃는다면 이는 긍정적인 신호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농담을 던졌을 때 표정이 굳어지거나 거부감을 보인다면 이를 존중하고 더 이상 진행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둘째, 스킨십의 변화. 연인 사이에서 스킨십이 많아지거나 평소보다 더 자주 접촉하려 한다면 이는 여자가 더욱 가까워지고 싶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여자가 손을 자주 잡거나 팔짱을 끼거나 의도적으로 가까이 앉으려 한다면 이는 당신에게 더 가까워지고 싶다는 표현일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고 부드럽게 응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셋째, 집에 가지 않으려는 행동. 여자가 평소보다 늦게까지 함께 있으려고 하거나 당신의 집에 더 오래 머물고 싶어 한다면 이는 긍정적인 신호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집에 가야 하는데 조금 더 있다 갈까? 라며 시간을 함께 보내려 한다면 이는 더 깊은 관계를 원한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넷째, 술을 마실 때의 행동. 술을 함께 마실 때 평소보다 더 많은 술을 마시며 당신에게 더 가까이 다가온다면 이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여자가 평소 주량보다 더 많이 마시며 눈을 마주치거나 성적인 농담을 던지거나 부드러운 표정으로 대화를 이어간다면 이는 잠자리를 원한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너무 많이 마셔서 몸을 가누지 못할 정도라면 신중하게 접근해야 합니다.
다섯째, 직설적인 표현. 요즘에는 여성들도 마음에 드는 남자에게 직접적으로 표현하는 경우가 많아졌습니다. 예를 들어, 오늘 밤 당신과 함께 있고 싶어라고 직설적으로 말한다면 이는 명확한 신호입니다. 이러한 직설적인 표현을 받을 때는 그 마음을 존중하고 부드럽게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주의사항과 신경 써야 할 포인트도 있죠. 첫째, 표정과 행동을 잘 살펴야 합니다. 여자의 표정이 굳어지거나 행동이 위축된다면 이는 확실히 그만두라는 신호입니다. 표정이 부드럽고 행동이 자연스럽다면 긍정적인 신호일 수 있습니다. 둘째, 거절을 존중해야 합니다. 여자가 거절의 신호를 보낸다면 이를 존중하고 더 이상 진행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억지로 진행하려는 행동은 절대 해서는 안 됩니다. 셋째, 거짓 신호에 주의하세요. 일부 여성들은 거짓 신호를 보내 상대방을 오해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물질적인 요구를 자주 하는 여성이나 다른 사람들에게도 같은 신호를 보내는 여성은 경계해야 합니다. 넷째, 신중한 접근과 대화가 필요합니다. 잠자리에 대해 신중하게 접근하고 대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술을 많이 마신 상태에서는 더욱 조심해야 합니다. 잠자리 전 서로 합의한다는 메시지 내역이나 영상을 남겨놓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주로 좋은 시간대는 일반적으로 저녁 시간대가 성적 욕구가 가장 높은 시간 중 하나입니다. 하루의 스트레스가 풀리고 긴장을 푸는 시간대이기 때문입니다. 주말이나 휴일처럼 여유로운 시간대에는 성적 욕구가 더 높아질 수 있습니다. 이때는 스트레스가 적고 더 많은 시간을 함께 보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십 대, 오십 대 부부는 나이가 들면서 부부 사이에 성적 욕구를 표현하는 방법은 더욱 중요해집니다. 이 시기에 우리는 서로에게 더 많은 사랑과 이해를 필요로 하며 성적 욕구도 그중 하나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남편에게 다가가고 싶은 마음이 있다면 자연스럽고 다정하게 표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때로는 직접적으로 말해보세요. 오늘 밤 우리 특별한 시간을 보낼 수 있을까? 라는 질문은 서로에게 솔직하게 다가가는 좋은 방법입니다. 당신의 감정을 숨기지 않고 솔직하게 표현하는 것이 부부관계를 더욱 깊고 친밀하게 만듭니다. 또 비언어적 신호도 큰 역할을 합니다. 부드러운 스킨십이나 다정한 눈맞춤은 당신의 마음을 전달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애정 어린 포옹이나 손을 잡는 작은 제스처도 상대방에게 큰 의미로 다가올 수 있습니다. 적절한 타이밍을 선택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아이들이 잠든 후나 둘만의 시간을 가질 수 있는 조용한 순간을 찾는 것이 좋습니다. 서로의 일상 속에서 특별한 시간을 마련하는 것이 성적 욕구를 자연스럽게 표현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로맨틱한 분위기를 조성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 촛불을 켜고 부드러운 음악을 틀며 향기로운 목욕을 준비하는 등의 작은 노력들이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이러한 환경은 서로에게 더 가까워질 수 있는 분위기를 만들어줍니다. 사십 대와 오십 대에 접어들면서 우리는 삶의 많은 변화를 경험합니다. 특히 여성의 경우 성적 욕구와 관련된 변화도 그중 하나입니다. 이는 개인마다 다르지만 대부분의 여성은 월경 전후와 배란기에 성적 욕구가 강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 시기에는 새로운 사람을 만나고 싶거나 클럽에서 일탈을 꿈꾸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때 발정 났냐? 는 농담을 하기도 하지만 이는 자연스러운 생리적 현상입니다. 여성의 이러한 시기를 잘 이해하면 연인 관계에서 더욱 가까워질 수 있는 기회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 시기의 여성은 남자의 사소한 터치나 스킨십에도 더 예민하고 민감하게 반응하기 때문입니다. 작은 터치에도 몸이 금방 달아오르는 것이죠. 시카고 대학 연구진은 여성의 성적 욕구가 특정 시기에 강해지는지 확인하기 위해 건강하고 월경 주기가 규칙적인 젊은 여성들을 대상으로 한 달 동안 호르몬을 체크하고 성적 욕구와 관련된 설문조사를 실시했습니다. 연구 결과 배란일에 가까운 여성 대부분이 성적 욕구가 높아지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시기에 여성들은 야한 생각이 자주 들고 실제로 잠자리를 갖는 횟수도 평소보다 사 배나 많았습니다. 이 시기를 잘 활용하면 연인에게 더욱 매력적으로 다가갈 수 있습니다. 여성이 이때 성적 욕구가 강해지는 이유는 번식 욕구와 관련이 있습니다. 난자가 임신 준비를 할 때 잠자리를 많이 가져야 임신할 확률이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이때는 남자의 작은 터치에도 여성의 몸이 금방 반응하게 됩니다. 남성분들, 만약 애인이 평소에 잠자리에 관심이 없어서 고민이라면 이 시기를 잘 노려보세요. 월경 전 일주일에서 십 일 정도가 배란기이며 월경 전후 삼십사 일이 욕구가 높아지는 시기입니다. 이때를 공략하면 여자는 작은 터치에도 쉽게 반응할 것입니다. 특히 이 시기에는 남자가 여자에게 고백했을 때 성공률도 높아진다고 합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서로를 존중하고 사랑하는 마음입니다. 여러분의 남편에게 다가가고 싶을 때 솔직하고 따뜻한 마음으로 표현하세요. 그러면 두 사람의 관계는 더욱 깊어지고 서로에게 더 큰 행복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